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육이오 때 문재인 아버지 문용형 북한군 군관을 학도병 전우 세 명과 함께 직접 생포를 하셨고 방송을 통해서 증언을 해주셨던 윤월 스님의 축사와 증언을 직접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월스님
자, 연세가 많으심에도 불구하고 직접 올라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역사적 증언을 해주셨다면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입니다. 학도병 제막, 학도병상 제막식, 영천 보현산 정각리에서 윤월 스님께서 생전에 증언하시는 겁니다. 문재인 아버지 문용령이 북괴군 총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학도병 제막식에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로 머리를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지금 팔십구 세입니다. 그 종합병원이에요, 종합병원. 안 아픈 데가 없이 많이 아파요. 숨도 차고 어지럽고 다리도 흔들리고 그래서 여기 못 올 건데, 내가 오십 년도 팔월 이십구일 날 요 옆 동네, 여기가 화북면 정각리예요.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십구일 열 시 오 분
근데 요 옆 동네가 붙었어요, 붙어.
<clears throat> 산 너머
입성리라고 합니다. 사백오십구 지에서 오십 년도 팔월 이십구일 날 소흥렬이라고 하는 친구하고 나하고 김철수하고 세 사람이 어, 문재인이 아버지 문재인을 생포하는 데가 당사자입니다.
보현산 영천시 화북면 김철수 문용령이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로 머리 숙여 감사의 인사를 다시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려서 학도병으로도 이름 없이 산화한 학도병 전우한테 면복을 다시 빌겠습니다. 학도병이 저 영덕 장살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상륙작전 하다가 한 육백 명이 엘에스디가 좌초돼서 죽었고, 또 영화에서 화염속이라고 하는 그 영화가 나와 있어요.
하
칠십일 이, 칠십일 명의 학도병이 인민군 일개 사단병력하고 열세 시간 동안 전투를 했어요. 그리고 나는 이제 여기 보현산 전투도 했고 신역에서도 전투도 했고, 그러다가 이제 수색을 나갔어요.
수색을 나가다가 저 문재인이 아버지를 잡았는데 문재인이 아버지가 이제 엎드렸어요. 엎드려. 그거를 이제 송영이라는 사람이 잡아갖고 와서 이제 기술한다고 그래서 여기 또 방송에 다 나갔지만 말이에요. 다시 얘기해서. 그 이제 기술한다고 해서 기술하면 남기고 그래서 흔들리지 않으니까 어, 울지 말라고. 그래서 내가 문재인이 아버지를 아주 골병들지 않을 정도로 다 두드려 팬 사람이에요.
오 분 이상.
그러니까 이월 십육일 날 방송에 나갔고 또 삼월 이십육일 날 너알라 방송에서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나갔고 또 사월 이일 날 청와대 앞에서 기자회견을 했어요. 네? 기자회견을 했는데 그때 경찰이 버스가 한 오십 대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나 잡아가다 안 합니다. 내가 잡아가라고 그랬지, 나 잡아가라고. 그런데 학도병들이요, 전투를 참 잘했습니다. 왜 나는 이제 부상을 당해갖고 구월 일일 날 부상당해갖고서 이제 병원에 가서 있다가 나왔는데요. 학도병들이 이 저 뭐야 저 포항 여중에서 칠십일 명이 일개 인민군 정예 일개 사단하고도 전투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전투하는 데는 그 정신이 어디서 나왔느냐? 정신 상태, 학도병의 정신 상태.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천구백사십구 년 이월 달에 문교부 부령으로다가 학도호국단이라는 단체를 조직했어요. 그래서 그 고등학교에서 그 이제 교관이 없었는데 하고, 그래서 그 당시에 고등학교 칠십 퍼센트가 학도호국단에 가입이 돼갖고 반군사훈련을 받았어요. 근데 그, 그때 뭐냐면 이 반공운동, 그때 반공을 가르쳤어요. 또 제식훈련도 가르쳤고, 그리고 이제 통합훈련이라고 열 명이 모인 힘과 흩어진 백 명의 힘하고 전쟁을 하면 어떤 놈이 이기느냐? 뭉쳐진 열 명이 흩어진 백 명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게 통합훈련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교육받았어요. 그리고 또 반공을 교육받았고, 그래도 이제 군사훈련한 것은 제식훈련만 했어요. 제식훈련. 네? 그때 이제 그때는 저 목총이라고 나무떼기 여기서 작대기 짊어지고, 그런데 대나무 붙들고 그러고서 이제 앞으로 가 뒤로 가 그 이제 그런 걸 했어요. 그런데 이제 아까도 하고 뉴스에서 계속 나왔는데 내가 직접 경험한 거예요. 응? 누구도 내가 경험한 그거를 반증할 수 있는 자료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아주 혹독하게 사람을 적폐라고 이름 세우면서 지네들은 천배 만배 적폐라면서도 적폐라고 사람 갖다 집어넣고 말이에요. 그런 문재인이가 나를 왜 못 잡아가? 나를 지금이라도 잡아간다면 나는 기꺼이 가서 판사한테서 잡을 싸울 거예요. 그런 용량이 있어. 그런데 해병대 나왔던 분이야? 여기도 봐. 마크를 차고 다녀.
해병대 나왔지, 해병대. <clears throat>
어, 해병대 나왔어. 그래서 곧 죽어도 뭐 참새가 찍하고 죽는다고 내가 죽을 때 죽더라도 문재인이 좌파 정권하고는 하고 싸울 건데 싸울 그런 정신적 기백은 있어요.
나중에 또 군대 간.
그런데 지금도 머리도 어지럽고 숨도 차고 다리도 흔들리고 그래서 <laughs> 여러분한테 긴 소리를 안 해봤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해주세요. 없죠? 그러면 딱 한마디만 할게요. 유월 십, 이월 십육일 날 방송에 함박도라고 있어요. 함박도. 외래선에 그 섬에 이렇게 붙어있는 함박도가 글로다가 거기 갯벌이 한 팔 킬로미터가 갯벌이 돼.
김포, 강화도.
에? 굴, 갯벌에서 따는 굴, 이런 것이 엄청나게 많아. 그 갯벌에 함초라고는 풀이 있어요. 그게 고혈압에 변비에 아주 특효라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칠십팔 년도에 함초를 캐러 함박도를 갔다 왔어요. 응? 그런데 오십칠 년도 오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하고서 오월 십일 날 대통령 됐단 말이야. 하루 만에. 그 두 달 동안 그 준비 기간이 있는데 그, 그 박근혜 걸쳐했더래. 근데 함박도를 그 뉴스타운 이월 십육일에도 나왔지만 함박도에서 인천공항까지 삼십팔 킬로미터야. 그건 전략적으로 공항을 못 세워. 그런데 이천십칠 년도 구월 달부터 내다기지라고 쭉 세워놓고 있어. 어? 그래서 지금도 그 옆에 말돈이 우돈이 있는 어민들이요, 지금도 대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국토부에서는 대한민국 땅이라고 그러고 국방부에서는 아니라고 그러고, 그러면 토지를 관리하는 부서가 어디입니까? 국토부예요, 국토부. 어? 그리고 내가 이제 문재인이 어머니가 안순옥이라고 그래. 그 얘기를 내가 퍼뜨렸어.
북한 이모
근데 그것은 거제도에 백년사라고 절에를 갔더니 절 주지가 그 소리를 합니다.
금강산
그래서 들은 얘기야.
육십오 년도
안순옥이? 문재인이 어머니가 안순옥이? 그래서 뉴스타운에도 그 방송이 여러 번 나가는데 그 안순옥이를 백년암 주지가 문재인이 아버지가 자기 고향에 마누라가 있는데 마누라 이름이 안순옥이라. 그리고 나 그때 얘기했어. 그거를 내가 뉴스타운에 송 조석 이사한테 또 얘기를 해서 방송에 나갔는데요. 그거 얘기는 문재인이 아버지가 거짓말을 하도 잘해. 포레부터 했는데 기소된다고 엎드렸다고 내가 그래서 아주 진나게 두드려 팼지. 지금 같으면 못 때리는데. 그래서 그거 한마디는 전문 증거라고 하는 거야.
오 분 이상.
전해 들은 말. 그래서 형법상에서 재판하는데 증거 능력이 없습니다. 그 한마디를 빼놓고는 내가 얘기하는 얘기는 전부 다 단 받침, 받침 하나 틀림없어요. 정확해요. 그러니까 그런지 아시고, 그리고 이 나라가 응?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응? 좋은 나라, 좋은 나라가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가 어떻게 돼요? 세계에서 시방 응? 왕따 당하고 있어요. 왕따. 아, 숨을 차네요. 더 못하겠네요.
네네. 자, 스님이 지금 제가 옆에서 보니까 너무 숨이 차셔가지고 역사의 증언을 다 들려드리지 못하겠지만 지금 말씀하시는 문재인의 출생, 문재인의 아버지와 문재인은 엄마조차도 지금 속이고 지난 사 년 동안 청와대에서 국민의 세금으로 잘 먹고 잘 살고 관광을 다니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윤월 스님의 이 증언을 들으시다면 내일 아침에 문재인은 제발로 스스로 걸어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자, 역사는 분명히 증언해줄 그 증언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늦었지만 진짜 문재인의 출생이 엉터리라는 거, 우리 이걸 증언해주신 윤월 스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알기로는 문재인의 주민등록번호가 지금 현재 에스엔에스 도랑 세 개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천구백오십이 년, 천구백오십삼 년. 유서음과 제가 당신 출생을 깔아 아직도 못 가고 있습니다. 젊은 청년을 직접 고소하는 문재인이 유스타운 손상윤 회장을, 윤월 스님을 왜 고소를 못하겠습니까? 하면 그날부로 지는 서친대가 됩니까? 제일의 자유애국 학도병상 셋! 자, 대한민국 역사를 새로 바꿀 학도병 동상 제막식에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저는 호국불교 승가의 상임대표회장을 맡고 있는 성호스님입니다. 윤월 스님께서 이 방송을 찍고 하루가 부족한 석 달 뒤에 의문사를 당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이 학도병 제막식에 참석을 해서 어, <clears throat> 육이오 어, 전쟁 당시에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십구일 경상북도 영천시 화북면 입석리 먹뱅이골 보현산 부처바위 아래 사백오십구 채에서 학도병 동료인 소응렬 그리고 김철수, 그 다음에 서남수, 윤월스님 속명이 서남수입니다. 세 분이서 문재인 아버지를 생포했다. 그러니까 문재인이 그 아버지가 자유를 찾아 내려온 게 아니고 육이오 전쟁 시에 학도병에 의해서 생포된 겁니다. 그걸 이렇게 증언을 해놓고 저도 수차례에 걸쳐서 윤월스님 생전에 직접 저 말을 들었어요. 그리고 현장 정확하게 저 학도병에 싸워진 곳은 정각리고 산 하나 고개 넘어옵니다. 입석리 그 생포되는 그 <clears throat> 옆에 계곡의 서쪽으로 그 그때가 저희가 간 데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일 날 갔어요. 그리고 윤월 스님이 문재인 정권 당시에 의문사를 문재인 정권에 의해서 의문사를 당하게 된 겁니다. 차차로 하나둘씩 제가 진실을 규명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윤월 스님 의문사를 밝히기 위해서 윤월 스님 의문사 진상추진위원회 위원장을 지금 맡고 있으며 조계사 앞에서 매일 아홉 시에서 오후 한 시까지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조계사에 들러서 꼭 조계사 앞에 제가 파라솔을 하고 있으니까 그, 그 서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